옛날 옛날 중국의 남송시대에 사이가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바로 유규와 당환이었죠. 이 부부는 금술이 좋아 함께 있는 날이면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지 않았어요. 어여쁜 외모와 활발한 성격을 가진 당환은 스스로 학문을 배우고 밖에 나가 활동하는 것을 좋아했었죠. 그런 당환이 모습을 몹시 못마땅하게 여긴 유규의 어머니는 당환에게 엄혹한 시집살이를 시키고 갖은 구박을 일삼으며 당환을 괴롭혔어요. 유규는 이러한 상황에서 당환을 지키며 혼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결국 자식을 못 낳는다는 이유로 이혼을 강요한 어머니로 인해 당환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지만 2년 만에 당환과 결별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혼한 이후에도 당환과 유규는 몰래 만나며 부부의 마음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불안한 외줄타기 사랑을 즐기던 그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사실을 들키게 되고 두 사람은 그 이후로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되었어요. 그 이후로 유규는 어머니가 정해준 왕씨 가문의 여자를 아내로 새로 받아들였고 그 소식을 들은 당환 또한 조사정이란 사람에게 재가하면서 둘은 완전히 멀어지게 되었어요. 그로부터 8년이 지난 후 어느 봄날 유규는 남편과 산책을 하러 온 당환을 남쪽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인 심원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어요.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헤어진 두 사람은 짧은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서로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게 헤어진 후 유규는 당환을 향한 애틋한 심정과 이룰 수 없는 사랑의 안타까움을 한자 한자 시로 적어 심원의 벽에 남기게 되었어요. 유규가 남긴 시를 본 당환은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가슴 아파했고 채두봉에 부처란 시를 밑에 남기고 떠났습니다.
红酥手，黄藤酒，满园春色共墙柳。
그 이후 당환은 이때의 일이 마음의 병이 되어 시름시름 앓다가 4년 뒤에 생을 마감하게 되었어요. 당환을 향한 유규의 애틋한 마음은 그녀가 죽고 난 후에도 끝나지 않았어요. 심원에서의 만남을 잊을 수 없었던 유규는 그 뒤로도 수차례 심원을 찾아와 끝없는 그리움에 잠기곤 했어요. 40년이 지나고 75세의 백발 노인이 된 유규는 이제는 희미해진 추억들을 더듬으며 다시 붓을 들어 또 한편의 시를 지어 벽에 적었습니다. 유규는 죽을 때까지도 한시도 당환을 잊지 않았다는 마지막 시를 남겼고 86세의 나이가 되었을 때 멀리 떠난 당환을 찾아 먼 길을 나서게 되었습니다.
空手，泪痕红衣娇小头。